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디지털 혁신 기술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세계 최초로 디지털 트윈 분야에 대한 국제표준을 제정하며 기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현정 책임연구원은 제조 설비의 생산정보 및 제조 설비 운영 관리에 대한 데이터 모델 및 식별체계 표준화 R&D 과제를 수행하며 현실의 공장을 디지털 트윈으로 표현함으로써 최적의 운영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기술인 제조를 위한 디지털 트윈 프레임워크 국제표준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스마트 제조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여러 기업과 국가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디지털로 구현한 기술을 뒷받침하는 표준은 없는 상황이었죠. 이에 인력, 재료, 제품, 환경 등 제조 현장을 디지털로 표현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 속성을 정의한 제조를 위한 디지털 트윈 프레임워크 표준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 산업에서 필요한 대상들을 디지털 트윈으로 표현하는 데 활용할 수 있죠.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산업이 점점 고도화됨에 따라 불확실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의 활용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해 국제표준 제정에 힘썼습니다. 이렇게 제정된 국제표준은 총 사 부로 구성된 시리즈 표준으로 일 부 개요 및 일반 원칙, 이 부 참조구조, 삼 부 제조 요소의 디지털 표현, 사 부 정보 교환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현정 책임연구원은 이 중에서 삼 부 제조 요소의 디지털 표현 표준의 프로젝트 리더로서 표준 개발을 주도했습니다.
R&D 과정에서 표준을 연계한 만큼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할 수 있는 스마트 공장의 조기 구축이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지털 트윈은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표준 제정 과정에서 여러 분야에 활용이 가능하도록 신경 썼습니다. 표준의 핵심 주제인 제조를 도시나 농장으로 바꾸면 이에 맞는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표준 제정 과정에서 주요 사례로 활용한 노건 정보 기술은 부산 신항만과 유에이이 제벨 알리 항만 등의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적용해 선석 생산성을 팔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시키는 성과를 냈습니다. 이렇듯 제조를 위한 디지털 트윈 프레임워크 표준은 제조산업을 비롯하여 건축, 농업, 도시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표준입니다.
디지털 트윈 분야의 표준이 발간됨에 따라 디지털 트윈 도메인 간 연합을 통한 시너지를 얻고자 다중 도메인 복합 문제 해결을 위한 디지털 트윈 연동기술 표준 개발 과제를 이천이십일 년 수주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감염병, 대기질 관리 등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 국제표준을 제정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현정 책임연구원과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노력으로 디지털 트윈 분야 세계 최초 표준 제정이라는 성과를 냈습니다. 앞으로도 디지털 트윈 분야의 발전을 위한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의 활발한 연구개발과 표준화 활동을 기대합니다.